네, 잠시 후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선수 여러분들 대회장을 집중해 주십시오.
네.
오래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 남자부 경기에 대해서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WPC AWPC KOREA Summer Muscle Beach Classic 우선 마스터 체급부터 시상하겠습니다. 마이너스 60kg급 황선우 선수 1등입니다. 네, 1등을 수상한 선수에게는 SBD에서 제공하는 상품 교환권이랑 3대 500에서 제공하는 그 부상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잠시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네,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어서 마이너스 60kg급 오픈 체급 시상을 하겠습니다. 등이 2위 천민우 선수.
네, 2위를 기록한 천민호 선수에게도 메달과 상장 그리고 보상으로 3대5에서 제공하는 음료인데 조금 젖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A7에서 제공하는 스트랩 제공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계속 시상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 마이너스 60kg급 오픈 1위입니다. 윤종원 선수. 네, 윤종원 선수에게도 상장 그리고 메달과 상품을 수여하겠습니다. 네, 1등을 수상한 선수에게는 3대500에서 제공하는 음료 그리고 SBD에서 제공하는 상품 교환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상품 교환권. 네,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앞에 한번 쳐다봐 주시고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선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부터 수상하겠습니다. 이종섭 선수.